무인택시 사고 시 책임 소재는 무인택시 사고의 경우 전통적인 교통사고와 달리 운전자가 부재하므로 사고 원인과 기술적 결함 여부, 운영 주체의 관리 감독 의무 위반 여부, 제조사 및 소프트웨어 개발사의 과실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따져야 합니다. 피해자는 우선 운행 주체인 운영사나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제조 결함이 확인되면 제조물 책임법에 따라 제조사도 공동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초기 대응 단계에서는 사고 당시의 블랙박스 영상, 센서 기록, 관제센터 로그, 정비 이력 등 증거 확보가 핵심이며 이를 통해 과실 비율과 책임 주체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특히 기술적 결함과 관리 소홀의 경계가 모호한 경우 법원은 복수의 주체에게 연대 책임을 부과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피해자 측은 복수 피고를 지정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반대로 운영사 측은 사고 원인이 불가항력적 상황이었음을 입증하고 안전점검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사전 예방 조치를 다했음을 자료로 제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분쟁은 첨단 기술, 교통법규, 손해배상법이 결합된 복합 사건이므로 초기 단계에서 기술적 자문과 법률 전략을 동시에 마련하는 것이 결과를 좌우합니다.